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삶의 우선순위. 옛날 중국의 송나라에 사마광이라는 사람이 어릴 때 경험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동네에 한 아이가 놀다가 아주 큰 장독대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에 주위의 어른들이 분주하게 어떤 사람은 사다리를 가지고 온나 어떤 사람은 밧줄을 구해온나 하면서 우왕좌왕하고 있는 사이에 아이의 그 호흡은 이제 넘어갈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때 어린 사마광이라는 아이가 어디서 큰 돌을 구해와서 그 큰 장독대를 깨트려 버렸습니다. 그리고 물이 쏟아지면서 이 아이, 이 아이를 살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른들의 그 잔머리로 단지 장독값, 물값, 그리고 책임 소재 등을 따지며 시간 낭비하다가 하나, 하마터면 생명을 잃을 뻔했습니다. 이번 세월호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국민이 마음 아파하는 것은 어른들의 잘못으로 자녀들이 결국 참바다에 묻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것은 생활이 좀 편하고 불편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사건이기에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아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 개인적으로는 신앙적인 측면에 바라봤을 때 그 아이들 가운데에 예수 믿지 않는 아이들이 있었다면 그것을 생각할 때에 더더욱 마음이 아파오는 것입니다. 그들 안에 조금만 욕심내면 내 자신이 살 수 있고 또 욕심을 버리면 죽게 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먼저 살 수 있는 자신을 포기하고 남을 살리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자신이 살기 위해 남을 간접적으로 죽이게 되는 경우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세월호의 배는 어쩌면 영화도 아니고 그냥 추상적인 어떤 생각도 아니고 그 배 안에 탄 사람들 안에는 삶과 죽음이 현실이었습니다.
조금만 하면 삶과 연결이 되고 조금만 하면 죽음과 연결이 되어지는, 여러분 세월호만 그렇겠습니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배도 언제 파산될지 모르는 것입니다. 내가 쥐고 있다고 영원히 내 것이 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큰 잔치를 배설하고 사람들을 초대한 것도 이 잔치집에 와서 음식을 먹고 삶의 어떤 유익과 그리고 교제를 나누기 위한 그런 삶의 위로가 있는 약간의 초대가 아니라 주님 안에서 가져야 될 영원한 생명과의 초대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본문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다른 성경에는 임금이 잔치를 배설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초청했습니다. 그러나 하나같이 약속이나 했듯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잔치에 참석하기를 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양해해달라, 이해해달라, 더 나아가서 용서해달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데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그 거절의 이유는 새로 산 밭에 가야 하고 소를 시험해 봐야 되고 장가들었기 때문에 아내와 남편과 그리고 가정계 사랑을 나누어야 하고 그들 나름대로 중요한 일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봐도 일상생활에 필요한 부분이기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그들의 대답이 전혀 엉뚱하거나 또 그냥 핑계라고 하기에는 또 나가서 생활에 지장을 주면서까지 내 형편, 내 처지가 잔치에 참석할 그런 어떤 의무와 또 참석할 필요성이 없다라는 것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중요한 일이 있고 중요하지 않는 일이 있고 또한 급한 일이 있고 급하지 않는 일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요하면서도 급한 일이 있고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는 일도 있습니다. 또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이 있을 수 있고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는 일이 우리에게 있기 마련입니다. 선택은 각자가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오늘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주인이 가지는 그 즐거움을 같이 공유하지 못하고 주인의 은혜를 맛보지 못하는 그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밭도, 인생의 밭도 중요하고 소도 중요하고 장가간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을 때에, 생명이 있을 때에 밭과 소와 장가가는 것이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인이 주시는 즐거움을 같이 공유하며 경험할 때에 내가 살아가는 모든 일상생활이 의미가 있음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왜 이 귀한 잔치를 단지 생활에 어떤 약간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과 관련된 이 잔치를 그들이 사용하고 있는가? 몇 가지 이렇게 관점을 바라보면요. 첫째는 무관심입니다. 사실 주인이 오늘 어떤 잔치를 벌려놓았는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 눈에는 어제 방금 산 밭이 항상 내 눈에 밟히고 또 모든 내 마음이 새로 산 밭에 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제 내가 새로 구입한 그 소에 온통 마음이 가 있기 때문에 누가 무슨 얘기를 해도 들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새롭게 장가갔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신혼 살림이 시작되는, 그래서 그곳에 내가 오늘도 무엇을 채울까 온통 거기에 마음 쏟기 때문에 그 어떤 잔치에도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잔치보다는 내가 살아가는, 내가 소유하고 있는 일상생활이 나에게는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밭을 일구고 소를 시험하고 장가갔기에 아내를 어떻게 기쁘게 할까? 그것이 온통 그들의 관심이 더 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오늘 이 주인의 잔치에 사람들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는가? 오늘 현실적으로 우리의 모습들을 바라보면 왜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에 관심이 없는가? 그것은 세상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먹고 사는 것과 관련이 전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손에 잡히고 내 눈에 보여지는 그런 어떤 현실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은, 복음은 추상적이고 그리고 내가 죽어봐야 끝나는 것이지 라는 그런 어떤 생각 속에서 이 땅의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어쩌면 생명이 죽고 사는, 영원히 사는 생명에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오늘 우리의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아내도 늘 주일날 한 번만 내가 교회 가서 예배 드리면 되지 왜 불필요하게 시간마다 예배 드려가지고 은혜를 많이 받아서 어디에 쓰려고 피곤하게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지금 내가 인생 삶 속에서도 신경 쓸 일이 얼마나 많이 있는데 내 육신의 연약함도 신경 써야 되고 우리의 자녀들의 문제들, 가정의 문제들, 직장 일터 신경 쓸 일들이 얼마나 많이 산재되어 있는데 내가 한가하게 잔치에 참여하면서 여유로움을 즐긴단 말인가? 지금 내가 먹고 살기에도 한눈 팔 시간이 없는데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뛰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우리는 합니다. 틀리거나 잘못된 것 아닙니다. 그러나 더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는 해봐야 됩니다. 무엇을 위하여 그토록 뛰어야 하는가? 우리의 그 짧은 인생 가운데 무엇을 위하여 그토록 뛰어야 하는가? 그리고 내가 그토록 뛰게 하는 그 어떤 요소, 그것이 영원한 것인가? 성공이 영원한 것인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영원한 것인가? 좀 더 넓은 밭을 구하는 것이, 많은 소들을 구입하는 것이 오늘도 나에게 영원한 것인가? 우리는 그것을 질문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이들의 무관심 안에 가지는 것은, 아, 이들이 사용하는 것은 시간이 아깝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 시간이 아깝다라는 것입니다. 잔치에 참석해서 쏟아야 할 시간에 돈 되는 일에 내가 더 마음을 쏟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시간이 아깝다는 것은 주인의 가치보다는 밭이나 소나 가정을 꾸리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다는 말과 동일한 것입니다. 사람은 스스로 가치 있다라고 생각되어지면 어떤 일에도 시간을 내기 마련입니다. 내가 그곳에 시간을 내지 못한다, 너무 바빠서, 그것은 사실 다른 말로 바꿔 말씀드리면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시간 없어도 내가 가치 있다고 생각되는 곳에는 누구든지 그곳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새벽 두 시도 세 시도 가치 있는 일이 있다면 일어날 수, 일어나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 때문에, 때로는 그 사람 때문에 밤새기도 하는 것입니다. 주인으로부터 은혜를 누리고 받는 것은 삶의 짜투리 시간만 하면 되지 꼭 이렇게 내 인생의 황금 시간을 내가 그렇게 드릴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또 사양하는 사람들의 그 모습 속에는 주인과의 관계보다는 현실적으로 나에게 어떤 이익이 주어지는가, 이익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초대를 거부한 사람들은 한결같이 현실의 이익이 우선이었습니다. 주인과의 관계보다는 나에게 주어지는 삶의 이익이 어떤 것이 있는가. 주인은 오늘 사람들을 초대해서 대화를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안부도 물어보고 그동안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 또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무엇 때문에 지쳐 있는지, 내가 주인으로서 당신을 향해서 도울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는지, 내가 또 어떻게 도우면 좋겠는지, 잔치에 먹을 것이 관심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은 나를 보고 싶어하는 것이 목적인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부르시는 것입니다. 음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나 자체를 주님이 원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사랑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주인에게 자신의 상황에 대하여 묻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면 끝인 것입니다. 모든 것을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과 의논하지 않고 현실에 보여지는 대로 자신이 판단하고 생각하고 말해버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상황을 주인께 내가 이렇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주인의 답을 기다리는 모습이 그들에게는 없습니다. 마치 자신의 인생이 자신인 것처럼 시간도 직장도 물질도 자녀도 다 내 것인 것처럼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순간 하나님이 그것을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지킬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미 잔치를 초대를 받았을 때에 이미 그 초대받은 사람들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버렸습니다. 한 번도 고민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날 왜 부르실까? 왜 나를 초청할까? 이런 어떤 질문 없이 직장 때문에, 일 때문에, 약속 때문에 안 되겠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적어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아버지께 이 일로 묻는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길을 열어주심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길을 준비해 놓고 계시는데 우리가 묻지 않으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묻지 않는 이 습관적인 결정이 오늘 어쩌면 오늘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들 안에 큰 영적인 병폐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귀를 기울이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초대받고 또 우리 교회 첫 발걸음을 디디신 분이시나 또는 새롭게 결단을 가지고 오신 분들 향해서 지금까지 세상의 수많은 소리를 듣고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왔지만 이제는 세상을 향해서 귀를 좀 닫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하게 만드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가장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인생을 설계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오늘도 들려지는 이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잔치를 사양하는 사람들은 진짜 밭의 문제가 아니라, 그리고 소와 그리고 장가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이들 안에 큰 진리를 놓치고 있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예, 오늘 말씀에 보면 주인의 그 어, 청지기들이 잔치 시각에 그 청했던 자들을 다 어, 불러서 그들에게 얘기하는 것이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주인의 메시지입니다. 적어도 주인인 하나님은 내가 지금 밭을 샀는데 이 밭이 제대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밭인지 아니면 전혀 농사가 안 되는 밭인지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밭을 사기 위해서 치른 값 이상의 수확이 있는지 없는지를 밭주인은 알 수 없으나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밭을 자라게 하시는, 일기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는 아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산 소가 얼마나 건강한지, 그 소가 내일, 내일 죽을 소인지 아니면 병든 소인지 소를 산 사람은 잘 알 수가 없지만, 그러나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아버지는 그 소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장가가서 사는 남편이 아내가 언제까지 행복하게 해줄 것인지, 정말 행복한 부부가 될지 당사자들은 신혼이기에 잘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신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 일 분 앞은 우리는 알 수가 없지만, 그러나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일 분이 아니라 우리 오랜 세월의 모든 걸음을 알고 계시는 것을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생명, 영원한 생명을 나누는 잔치에 참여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인은 오늘도 그 사람들을 초대해서 인생의 걱정거리인 밭 얘기를 나누기를 원하고, 소 얘기도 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장가간 얘기도 나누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 내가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줄 것이라고 그렇게 주인은 오늘도 우리를 초대합니다. 사랑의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뭐 대단한 인생이라고, 그리고 얼마나 멋진 인생이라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계속 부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세상적인 어떤 가치에서 보면 어쩌면 정말 이름 없는, 존재감 없는 우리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오늘도 믿음으로 반응할 때, 그때부터 우리의 존재감은 이런 존귀한 자인 것을 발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인의 즐거움에서 참여하고 주의 은혜 아래에 있을 때에 우리의 삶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주인의 즐거움 밖에서, 은혜 밖에서 날마다 인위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힘으로만 밭과 소와 남편과 아내를 붙잡고 시험하고 있고 또 실험하고 있으니까 더 많은 시간과 체력 소모를 하고 머리는 아프고 또 먹어도 소화가 되지 않는 그런 인생을 우리가 오늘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너희 인생 혼자 고민하지 말고 너희 인생을 책임질 수 있는 나에게로 나오라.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초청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좌절하지 말고 내가 초대하는 잔치에 나와서 나와 같이 내가 베풀어놓은 즐거움을 누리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전부임을 믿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오늘도 우리가 그것을 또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지 아니할지 말고 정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안에 주님이 초대하시는 그 잔치에 함께 나가시는 그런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고 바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가장 달라지는 것은 환경이나 상황이 아니라 나 자신인 것입니다. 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내가 바뀌는 것입니다. 내가 달라지면 보는 눈이 달라지게 되고 가치관이나 생각이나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의 초대는 일시적인 삶의 유익의 문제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문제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 우리가 붙잡고 있고 또 붙잡고 싶은 것 가운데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그 주인의 초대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며 응하시는 그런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주시고, 주님 안에서 생명이 있고 주님 안에서 나의 삶의 목적이 있고 의미가 있고 보람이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서시는, 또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음성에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답하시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또 오늘 초대받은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